그는 벤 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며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다할 때까지 이르리로다. 아멘. 풀 위에 내리고 마른 땅을 적시는 비와 같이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 주님으로 인해 시들어 메마르기 쉬운 저희가 흥왕함을 얻게 하시고 불안과 걱정, 염려가 많은 저희들이 달이 바뀌고 해가 바뀔 때에도 풍성한 평강을 또한 누릴 수 있게 하시며 주님과 저희 자신을 아는 지식과 삶을 바라보는 관점과 지혜가 깊어지고 저희 삶의 구석구석에서 의와 거룩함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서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스가랴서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사람들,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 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제 살펴보셨던 것처럼 스가랴서의 마지막 장인 스가랴서 십사 장은 여호와의 날에 대한 말씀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스가랴서를 비롯한 구약의 예언서에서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에 개입하셔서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날로 그려집니다. 오늘 본문은 이 여호와의 날에 있을 여러 일들 가운데서 특별히 두 가지 일에 대해서 언급되고 있는데요. 먼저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아멘. 초막절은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유월절과 맥추절과 함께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에 속하죠. 느헤미야서를 보면 특별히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초막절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지켰는지 그 한 가지 예가 잘 나와 있는데요. 에스라는 초막절이 시작되는 칠월 일일 백성들을 수문 앞 광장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새벽부터 정오까지 율법을 낭독하고 레위인 사람들이 그 율법이 낭독되는 동안 사람들 곁에서 그 뜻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들은 말씀에 따라 백성들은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모든 계명과 규례, 율법을 지키기로 언약을 세워 인봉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여호와의 날에 초막절은 더 이상 이 이스라엘만 지키게 될 절기에 그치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이들이 초막절을 지켰던 것처럼 다른 여러 이방 민족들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 특별히 남은 자들 역시 함께 지키게 될 절기가 될 것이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서 남은 자를 구원하셨듯이 또한 이방 여러 나라들에서 하나님을 섬길 하나님의 백성, 즉 남은 자들을 구분해 두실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목숨을 건졌다라고 해서 이방 민족들이 모두 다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 중 여전히 상당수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을 것이었죠. 하지만 만약 돌이키지 않으면 그들은 또 다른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었는데요. 오늘 본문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초막절은 유대력으로 칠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을 기준으로 하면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지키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는 Vancouver 날씨가 그런 것처럼 건기가 끝나고 우기가 시작되는 때입니다. 즉 한동안 메말랐던 땅에 다시 비가 내리게 되면서 생기를 되찾게 되는 때이죠. 하지만 초막절을 지키지 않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비를 내려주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나일강의 풍부한 수원을 자랑하는 애굽조차 메말라서 더 이상 아무것도 거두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당장 아무리 곡식에 들판에 곡식이 가득하고 황금빛으로 출렁이고 있다고 하더라도, 또 우리가 아무리 발전된 문명을 쌓아 올리고 이룩했다고 하더라도 우리 삶이 결국 근원적으로 온 땅을 다스리시는 만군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자비에 의존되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햇살과 바람, 빗줄기에 의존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날에 만물이 거룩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본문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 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이 글자는 원래 제사장이 머리에 쓰고 있던 관에 붙어 있었던 순금패에 기록되어 있는 문구였습니다. 즉 이스라엘에서 가장 거룩한 직분을 맡고 있었던 제사장에게만 허락되었던 문구였던 것이죠. 하지만 여호와의 날에는 더 이상 이러한 구분이 없게 될 것이었습니다. 제사장만 거룩한 게 아니라 말에 다는 방울까지 다 거룩하게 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거룩한 것처럼 마을과 시장 구석구석이 다 거룩하고, 성물이 거룩한 것처럼 밥을 하고 빨래를 하고 청소를 하는 데 사용되는 일상의 모든 물건들이 또한 다 거룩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마구간에 탄생하심으로써 이 마구간이라는 공간이 거룩해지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나사렛과 갈릴리에 사시면서 사셨던 그곳을 거룩하게 하셨던 것처럼 일상의 구석구석이 하나님의 임재로 또한 가득 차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 구석구석이 하나님께서 두신 영광과 아름다움 또 빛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때때로 발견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상 선생님의 잘 알려진 시인 은총의 눈을 뜨니라는 시가 그 한 단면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야 비로소 두 일의 강아지만큼 은총의 눈을 뜬다. 이제까지 시들하던 만물만상이 저마다 신령한 빛을 뿜고 그렇듯 안타까움과 슬픔이던 나고 죽고 그 덧없음이 모두가 영원의 한 모습일 뿐이다.
이제야 하늘이 새와 꽃과 마늘, 꽃만을 먹이고 입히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공으로 기르고 살리심을 눈물로 감사하노라. 아침이면 해가 동쪽에서 뜨고 저녁이면 해가 서쪽으로 지고 때를 넘기면 배가 고프기는 매 한 가지이지만 출구가 없던 나의 의식 안에 무한한 시공이 열리며 모든 것이 새롭고 모든 것이 소중스럽고 모든 것이 아름답다. 오늘 하루 구상 선생님이 고백하셨던 것처럼 은총의 눈을 떠서 모든 것을 새롭고 소중하고 아름답게 바라보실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날 모든 민족과 나라 열방의 경배와 찬송을 받으시고 매 순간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자 자녀가 된 저희들의 경배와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해와 달과 별로 저희 안팎에 있는 어둠을 밝혀주시고 구름과 바람과 비로 메마른 또한 메마른 온 땅을 또한 적시사 굶주린 저희가 먹을 것을 얻게 하시고 목마른 저희가 마실 것을 얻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저희에게 주님께서 저희 삶의 구석구석에 베풀어 주시는 은총의 눈을 뜰 수 있게 하셔서 오늘 하루 저희가 만나는 모든 이들과 마주하는 모든 것들을 새롭고 소중하고 아름답게 여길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